자, 이번 시간에는 포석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. 제가 한번 풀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흑이 마지막 수로 이쪽을 벌린 모양인데요. 일단 초반에는 보통 귀를 먼저 차지한 다음에 변으로 이제 뻗어나가는 게 보통이라 이 지금 포석 같은 경우에는 귀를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을 시켰고요. 그래서 지금 일단 눈에 보이는 자리는 A를 제외한 B, D, C 정도가 이제 딱 눈에 보이는데요. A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좀 시기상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, B, D, C 중에서도 좀 눈에 보이는 곳이 한 곳이 있는데요. 지금은 바로 저는 C 자리가 굉장히 눈에 보이고요. 이 자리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백이 이제 뒀을 때도 굉장히 좀 좋아 보이지만 흑이 이렇게 C 자리를 두어 나갔을 때 여기 하변 모양이 굉장히 좋아 보여서 저는 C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정답을 역시 C가 정답이네요. 이게 아무래도 백이 이제 호구를 치어서 이쪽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흑이 뻗었을 때도 흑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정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B를 둔 장면에서는 흑이 여기 느는 수가 굉장히 좋아서 뭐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니지만 100점짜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D 자리 같은 경우에도 B와 비슷하게 이쪽을 느는 자리가 너무 좋아서 좀 완벽한 선택은 아닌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여기 A 자리는 약간 끝내기 할 때 굉장히 큰 자리라서 지금 초반 같은 경우에는 좀 발이 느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한 수입니다. 그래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여기 C 자리를 선택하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문제는 약간 정석에서 조금 변화된 문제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 정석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이 정석을 실전에서 많이 두어 본 정석인데요. 저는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많이 찍어봤기 때문에 여기서의 정답을 알고 있는데요. 아마 바둑 팬분들께서는 좀 어려운 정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백이 이쪽을 늘어간 장면인데요. 자, 여기서 일단 흑 입장에서는 이쪽을 흑 모양이 아주 완벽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지켜주는 게 가장 좀 일감으로 떠오르고요. 예를 들어서 이쪽 D자리를 선택하는 경우에는 이쪽 막히는 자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B자리 같은 경우에도 이쪽을 자연스럽게 막아가면서 흑을 좀 안전을 도모하기보다는 좀 공격적인 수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좀 완벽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쪽 A나 C자리로 두어 가야 되는데, 여기 C자리로 두어 갔을 때는 2를 교환을 하나 해놓고 4로 막아갔을 때 5의 자리의 약점이 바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완벽한 선택은 A로 하나 밀어둔 다음에 이렇게 3자리로 뻗어나가는 것이 인공지능도 추천하는 그런 정석이고요. 이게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는 정석이라고 보긴 좀 애매했는데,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부터는 굉장히 서로 약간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이제 진행이라서 이 정도까지가 이제 정석 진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